권도준의 절박한 고백이 차가운 집무실의 공기를 채웠지만 한지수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다. 깊이를 알 수 없는 혼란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녀가 사랑했던 따뜻한 남자와 그녀의 삶을 파괴하려는 냉혹한 사업가. 두 개의 모습이 한 사람 안에서 소용돌이치며 그녀의 모든 믿음을 뿌리째 흔들고 있었다. 결국 그녀는 조용히 몸을 돌렸다. 그 어떤 말보다 더 아픈 침묵을 남긴 채 그녀는 그의 세상을 걸어 나갔다. 쿵 하고 닫히는 문소리는 그가 평생 쌓아 올린 완벽한 성이 무너지는 소리처럼 들렸다. 처음으로 진심을 꺼내 보인 그에게 남은 것은 도시의 화려한 야경만큼이나 공허하고 차가운 절망뿐이었다. 그는 모든 것을 가졌지만 이제 모든 것을 잃었다. 지수는 비틀거리며 거리로 나섰다. 머릿속에서는 그의 목소리가 계속해서 맴돌았다. 가면 속에서 고통받았던 그의 외로움, 그리고 자신을 향한 절박했던 사랑 고백. 그의 말이 진심이라는 것을 마음 한구석으로는 알고 있었다. 하지만 선명한 배신감은 이성을 마비시켰고 따뜻했던 추억마저 날카로운 파편이 되어 그녀의 가슴을 찔렀다. 다음 날 권도준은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다. 그의 눈에는 더 이상 냉소적인 여유가 아닌 무언가를 지키려는 절박한 의지가 서려 있었다. 그는 자신의 고백이 단순한 말이 아님을 증명해야만 했다. 그는 즉시 햇살 마을 재개발 프로젝트의 전면 재검토를 선언했다. 이익만을 좇던 회사는 발칵 뒤집혔다. 수조 원의 이익을 포기하라는 것이냐며 이사회의 반발이 폭풍처럼 몰아쳤다. 회의실에서 그는 평생을 함께 해온 동료들에게 배신자라는 비난까지 들어야 했다. 하지만 그는 물러서지 않았다. 과거 상대를 무너뜨리기 위해 사용했던 그의 날카로운 전략과 무자비한 집요함은 이제 처음으로 사람을 지키는 데 사용되고 있었다. 그는 밤을 새워가며 새로운 대안을 만들었다. 마을의 추억이 깃든 서점과 공방, 골목길은 그대로 보존하면서 주민들의 삶을 개선하는 상생 개발하는. 그것은 이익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돈보다 더 중요한 가치를 지키겠다는 그의 선언이었다. 그의 싸움은 더 이상 성공을 위한 것이 아닌 한 사람의 마음을 되돌리기 위한 속죄의 과정이었다. 한지수는 뉴스를 통해 그의 소식을 접했다. 이사회와 맞서 싸우며 프로젝트를 바꾸려는 권도준의 모습. 동료들의 비난 속에서도 꿋꿋이 자신의 의지를 관철시키는 그의 이야기. 그녀는 깨달았다. 그가 지금 벌이는 싸움이야말로 그가 그녀에게 건넨 가장 진실된 고백이라는 것을. 그의 행동이 그의 진심을 증명하고 있었다. 며칠 후 지수는 햇살 책방으로 향했다. 문을 열자 그곳에는 약속이라도 한 듯 권도준이 서 있었다. 그는 더 이상 값비싼 슈트 차림의 씨이오도 어수룩한 아르바이트생도 아니었다. 상처받고 지쳐 보이지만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진심을 전하려는 한 남자, 그 모습 그대로였다. 둘 사이에는 긴 침묵이 흘렀다. 하지만 그 침묵은 이전의 것과는 달랐다. 원망과 오해가 아닌 깊은 이해와 연민이 흐르고 있었다. 지수는 말없이 다가가 책장에서 낡은 책 한 권을 꺼내 그에게 건넸다. 그것은 용서한다는 말보다 더 깊은 의미를 담고 있었다. 그들의 사랑은 아마 예전처럼 마냥 따뜻하고 순수할 수는 없을 것이다. 배신의 상처와 아픈 진실 위에 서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두 사람은 이제 알게 되었다. 완벽한 가면보다 상처투성이의 진심이 더 소중하다는 것을. 그렇게 두 사람은 서로의 아픔을 보듬어 안으며 거짓이 아닌 진실 위에서 아주 천천히 두 번째 사랑의 첫 페이지를 넘기기 시작했다.